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합니다. 생일 축하해.
네. 2, 3, 4, 5, 6, 7, 8.
나중에 집에 가가지고 같이 잘래 집에.
어, 알았어.
누구인가? 바보인가? 누가 바보라고 했나? 아주 좋은 말이구만.
왔어? 왔어?
기다려봐. 아니야, 두 개 있어. 두 개 같이 해야 돼. 두 개야 있어.
아이고, 한번 타봤다고 잘 탄다, 야.
알차게 왼발 오른발, 자, 왼발 오른발 빠르게 달리게 빠르게 달리게. 괜찮아,
괜찮아.
자, 왼쪽 신발 벗어. 원생이 알차게 달려갑니다. 다리
잘 탄다.
앞뒤로 다리 벌리게, 앞뒤로 다리 벌리게. 왼발 오른발 건너고 만세.
만세!
달리기.
만세!
오른손 만세. 괜찮아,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손.
머리 위로 만세 한번 해봐.
<laughs> 해도 돼.
할 수 있어.
<laughs> 한 손만.
한 손만 해봐, 그럼. 자, 오른손만 해봐, 오른손.
슈퍼맨.
이미 충분히 노래졌는데.
나는 그렇다고 나는 뭐 나는 완전 끈적끈적해졌고.
그렇지, 그렇지.
아,
야, 잡아줄 테니까. 야, 니 두 손으로 해. 형 잡아줄게.
두 손 이렇게?
어.
잘 잡아야 된다. 잘 안 주면 이거 날아갈 수 있어. 우리 집 다 적어줘 버려.
귀철 선만. 뛰지 마.
유치원을 떠나면 파릇파릇 새싹이 움트던 3월 우리 유치원에서 보낸 시간은 정말 재밌었어요.
잘한다.
이제 우리들은
의젓하게.
의젓하게 자라 졸업하겠습니다.
졸업합니다. 졸업을 합니다.
졸업을 합니다. 부모님 고맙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동생아, 잘 있어라.
응.
우리들 앉아.
진짜?
형 머리통 꼈다.
안 꼈는데.
난 지상철 탈 거야.
온다, 온다.
지상철.
이제 형아 핸드폰 줘.
싫어, 싫어, 싫어.
빨리 줘.
아, 싫어, 싫어, 싫어.
줘.
싫어.
줘.
싫어.
줘.
싫어. 자자자자자자. 현아, 스피드 어떻게 가게 해요? 응? 현아, 보인다. 아, 나 여기 있다니까. 뭐지? 아, 왜? 왜?